믿음으로 어, 그렇게 제목을 지어봤습니다. 이 오랜 질병에 시달려서 마음이 무너질 대로 무너진 환자에게 의사가 가짜 치료제를 약으로 건네주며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이 약은 지금까지 없던 신종 치료제입니다. 당신이 정복 불가능했던 당신의 질병을 완벽하게 치료해줄 약이 바로 이 약입니다. 다만 정해진 시간에 따라 잊지 말고 꼬박꼬박 복용하셔야 약효를 볼 수 있을 겁니다. 이 약효를 의심하지 말고 잘 먹기만 하면 머지않아 당신의 병세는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약은 가짜 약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분명 의사는 가짜 약을 전해줬는데 환자의 병세가 점점 나아지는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오랜 병세로 인해서 심리적으로 힘든 상태에 있던 병자가 가짜 약을 진짜 치료제로 알고 먹기 시작하자 심리적으로 위로를 얻었을 뿐만 아니라 이런 마음의 변화로 인해서 신체적인 반응으로 나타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런 효과를 가리켜서 플라시보 효과라고 얘기합니다. 하지만 이런 플라시보 효과는 의학적으로 인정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플라시보 효과는 우울증이나 불면증과 같은 심리적 병리 현상을 가진 일부 환자에게 효과를 줄지는 몰라도 어디까지나 이 심리적인 요인에 의한 일시적인 변화일 뿐 병이 정말로 완치된다든지 이런 방법을 통해 모든 사람의 병을 고친다든지 하는 어떤 과학적인 의학적인 증거가 없기 때문이죠. 문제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믿는 믿음에 대한 우리 스스로의 인식이 바로 이런 플라시보 효과와 굉장히 유사해 보일 때가 많다라는 것입니다. 한 주간 말씀을 잘 붙들고 살 때는 내 안에 믿음이 있는 것 같이 느껴지다가 실패하고 죄악 가운데 살 때는, 무너진 삶의 성적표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올 때는 정말 내가 믿는 사람이 맞는가 라는 의문이 들 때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자신이 갖고 있는 믿음에 대해서 의문을 품지 않고 그저 믿음이 있노라 여기고 구원의 확신으로 여기고 의심하지 않고 살아가는 것이 좋다라는 그 교회의 선포에 의해서 우리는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 스스로 어떤 질문도 던지지 않은 채 내 믿음은 진짜라는 일종의 세뇌와 확신을 가지고 살아갈 때가 많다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삶의 변화는 없지만 말이죠.
이런 믿음에 대한 가벼운 인식은 제가 전도 현장에서도 더 쉽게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지금은 비록 경범죄 처벌이 되어서 쉽지 않은 노방전도 현장이지만 이 노방전도 현장에 나가보면 얼마나 빠른 시간 안에 효과적으로 복음의 메시지를 전할 수 있을까? 이것이 관건이거든요. 제가 한창 청년 시절에 이제 노방전도를 다니다 본 때 교회에서는 효과적인 전도를 위해서 전도 폭발이라는 훈련 프로그램으로 이 전도자들을 훈련시켰습니다. 그런데 이 프로그램이 정석대로 하려면 적어도 삼십 분에 해당하는 연속된 질문과 또 대답을 들어가면서 복음의 진리에 대해서 충분히 상고하고 생각하고 그렇게 느끼는 것들이 필요했는데, 여러분도 짐작하시다시피 요즘에 사람들이 삼십 분이라는 시간을 일면식도 없는 낯선 사람에게 투자한다는 것은 거의 기적에 가깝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해서든지 빠르게 단시간 내에 복음을 전해야만 했고, 그러다 보면 오 분도 채 되지 않는 시간 안에 모든 복음 제시를 끝맺음해야만 했습니다. 제가 그 내용을 좀 한번 요약해 볼까요? 한번 들어보시죠. 선생님, 당신은 죄인입니다. 이 죄가 얼마나 큰지 성경은 죄의 삯을 사망, 죽음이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죄인인 당신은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져서 진노와 심판의 대상이 됐습니다. 만약에 이 상태로 죽는다면 하나님의 나라인 천국에 들어갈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영원한 지옥 형벌에 떨어져 심판을 받게 됩니다. 하지만 당신은 염려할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당신의 죄를 위해 대신 죽으셨기 때문입니다. 그 희생으로 당신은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믿음으로 믿는다고 고백만 하면 더 이상 당신은 죄인으로 살아가지 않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영원히 살아갈 수 있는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죽어도 부활할 수 있는 특권을 얻게 된 것입니다. 이 사실을 선생님 믿으십니까? 믿으시면 아멘 하시면 됩니다. 오 분이면 끝나겠죠. 물론 여기까지는 들어주는 사람도 물론 드물긴 하지만 간혹 시간이 정말 남아 돌 듯해서 무료함으로 하루 일과를 보내고 계시는 이 어르신들, 어르신들은 손주 버린 우리들의 그 전도팀이 전도를 할 때마다 그냥 말벗 삼는다 생각하고 이야기를 들어주곤 했습니다. 그리고 끝에 아멘 하고 대답하셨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는 뿌듯하게 한 명 전도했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영접 기도를 또 시켰습니다. 그런데 집에 와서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그분들 입장에서 굉장히 황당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방금 전까지만 해도 아무것도 몰랐어요. 그런데 웬 녀석들이 와서 한순간에 나를 죄인으로 만들더니 그것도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일, 이 분 만에 믿는다고 말만 하면 그 죄가 용서받고 구원받는다고 용서받을 수 있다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어차피 살 날도 얼마 안 남았으니까 그까짓 건 뭐 믿는다고 해서 손해볼 거 하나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믿는다고 말해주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매주 똑같은 자리에 와서 귀찮게 질문해야 될 게 뻔하니까 귀찮아서라도 믿는다고 얘기하면 되는 겁니다. 이게 뭐가 어렵습니까? 천국 갈 수 있다는 얘기도 들으니까 기분도 나쁠 거 없잖아요. 하지만 그분들은 그렇게 해서 그 믿음의 고백을 아멘으로 화답했지만 교회를 나가 예배를 드린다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알기를 사모한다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는 어떠한 노력이 없었습니다. 다음 주에 가면 똑같이 그 자리에서 만났어요. 이런 예는 비약적인 예일 수 있겠지만 이것은 교회 안에서 우리의 모습을 바라볼 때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믿는 가정에서 태어나서 때가 돼서 세례를 받고 교회 학교를 다니고 중직자가 되어서도 정말 나의 믿음이 진짜 믿음인가? 이런 심각한 생각과 고치를 하기도 전에 교회 생활을 오래 해왔다는 그 이유 때문에 성도님, 당신은 믿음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이 흔들릴 때 그것을 의심하지 마십시오. 구원의 확신을 가지십시오. 이런 교회의 선포로 인해서 사람들은 자신의 삶에 어떤 믿음의 변화가 없다 할지라도 믿음이 있노라라고 쉽게 고백하고 믿음이 있는 것처럼 스스로를 속이며 신앙생활을 얼마든지 해나갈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더군다나 이런 우리의 구원의 확신에 대한 아니라는 생각에 면죄부를 주는 신학이 있다면 저는 바울이 얘기하는, 그리고 우리 교단이 가장 주장하고 있는 이신칭의, 믿음으로 의롭다 칭함을 받는다라는 그 교리가 아닐까 싶습니다. 인간의 어떤 선행이나 율법적인 종교 행위를 통해서 구원을 받을 수 없고 오직 믿음을 통해 구원을 받는다는 것이 이신칭의라는 교리의 골자입니다. 이에 반해서 사도 바울의 이신칭의 교리와 대립적인 구도를 이루고 있다라고 보기 쉬운 것이 오늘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야고보 사도의 행함에 대한 교리입니다. 마치 믿음과 대립을 형성해서 행함을 믿음보다 더 강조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종교개혁자 중인 한 사람, 마틴 루터는 야고보 사도의 가르침을 좀 폄하하면서 지푸라기 서신과도 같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만큼 비중이 없다는 거죠. 그렇다면 정말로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야고보서가 비중이 그만큼 떨어지는 성경일까요? 여기에서 지금 우리가 의문을 품어야 되는 것은 바울이 말하는 구원이 행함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의롭다 칭함을 얻어 구원받을 수 있다라는 것, 그 이신칭의 교리가 바른 교리인 것은 분명하지만 우린 뭘 생각해야 되냐면 문제는 내 안에 그 믿음이 정말 있는지 어떻게 확신할 수 있느냐, 이 질문입니다. 우리 안에 믿음이 있는 것을 여러분들은 어떻게 확신할 수 있습니까? 매일 거짓말을, 거짓말을 반복하고 탐욕으로 남의 것을 빼앗기를 원하고 사기를 치고 술과 담배로 시간을 허비하고 몸을 망가뜨리고 도박으로 인생을 탕진한다 할지라도 단지 교회에 나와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고백만 할 수 있다면 그 믿음은 인정받는 것입니까? 어차피 인간이라면 자기 공로나 선행으로는 구원받을 수 없는 거니까 행위 따위는 중요하지 않고 마음으로 믿는 것과 입으로 시인하면 되는 걸까요? 결론을 먼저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 예수를 믿기만 하면 구원받느냐라는 질문에 저에게 묻는다면 그렇다라고 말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를 믿으면 구원받는다라는 것은 구원의 수단이 믿음이냐라는 것을 묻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이 자기의 행실로 하나님 앞에 의를 드러내는 것은 무모한 것입니다. 인간의 노력과 선행으로는 절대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킬 수 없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종교적인 행위를 통해서, 우리가 하고 있는 이 예배를 통해서, 기도라는 것을 통해서, 훈련이라는 걸 통해서 스스로가 믿음이 있다고 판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떤 사람이 예수를 믿는다고 고백하고 난 뒤에 교회를 다닌다면 교회를 다니기 때문에, 교회를 나온다는 그 이유 때문에 믿음이 있다라고 판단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 생활이라고 하지 않고 교회 다닌다라고 말하기도 하죠. 예배를 드리고 기도 생활을 하고 성경을 읽고 큐티를 하면 세상에서 온갖 추한 범죄를 저지르고 살아간다 할지라도 믿는 사람으로 정의를 내리기 쉽다라는 것입니다. 직장이나 집에서 망가진 삶을 살면서도 교회에서만 아닌 척 살아가면 되니까요. 하지만 이렇게 살아가는 그 믿음이 정말 진정 믿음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그렇진 않을 겁니다. 그렇다면 이와는 반대로 어떤 사람이 예수를 믿는다 하면서도 교회를 나오지 않는다면, 교회에서 어떤 봉사와 어떤 선행과 어떤 헌신도 하지 않는다면 어떻겠습니까? 요즘에 그런 분들이 참 많거든요. 나는 예수님은 믿지만, 예수님은 사랑하지만 교회는 가기 싫다는 거예요. 교인들한테 혹은 목회자에게 상처를 받아서일 수도 있겠고, 아니면 교회 안에 부조리함을 바라보며 신물이 나서 속상해서 그런 것일 수도 있겠지만, 내 안에 믿음이 있으니까 그 믿음이 나를 자유케 했으니 이 자유함 때문에 내 마음대로 신앙생활해도 되지 않겠냐? 라고 말한다면 이것도 결코 건강한 신앙생활이라고 말할 수 없을 겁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말은 그분이 나의 삶의 주인이 돼서 나는 그분을 철저하게 따르고 그분을 닮아가겠노라고 살아가는 것으로 이해해야 되는데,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단순히 종교적인 생활을 반복하는 율법적인 것으로 이해하거나, 이와는 또 반대로 마음으로는 믿지만 행함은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해서 내 마음이 더 중요하다라고만 생각하는 이 양극단, 서로 극단적인 위치에 처해져 있는 이 믿음과는 성경이 말하는 구원관, 믿음관과 한참 오해를 한 것입니다. 지적인 동의, 입술의 고백으로 구원을 받을 믿음이 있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마귀도 했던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단이 예수님이 공생애를 처음 시작할 즈음에 세 번이나 예수님을 시험해서 그 길을 가지 못하도록 막았던 때가 있었죠. 그런데 그 시험을 예수님께 했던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아이러니하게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줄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도 야고보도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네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믿느냐? 잘하는도다. 잘했다. 이렇게 칭찬하면서도 그런 고백은 귀신도 할 수 있다라고 얘기했어요. 어차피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이나 큰 차이가 없는 거니까. 어차피 믿는다는 것은 내가 시인하고 입술로 고백하고 머리로 지적으로 동의해서 인정해주면 그것으로 된 것 아니냐, 그것으로 나의 할 일은 다 끝난 것 아니냐라고 말한다면 이것은 큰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믿는다는 것은 일주일의 삶 속에서 비록 넘어지고 쓰러지긴 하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내 삶의 주인이 우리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는 것, 그리고 동행하는 것, 이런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믿음으로 구원받는다고 말하고 있고, 야고보는 믿음이 아니라 행위로 구원받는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 이 야고보서의 핵심은 믿음의 본질이 무엇이냐, 이 본질적인 것에 대한 질문을 던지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교단, 특별히 합동교단을 좋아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많은 장로교들이 있고 수많은 교단들이 있지만 제가 총신에 소속되어 합동교단에 있는 이유는 합동교단이 깨끗해서가 아니라, 합동교단이 죄가 없어서가 아니라, 합동교단이 복리후생이 좋아서도 아니라 단 하나, 교리가 건강하기 때문입니다. 교리가 건강하기 때문에. 좋은 가르침을 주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 문제는 그런 건강한 교리를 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또 그에 못지않게 가슴 아픈 이유는 그 건강한 교리를 갖고서도 그렇게 타락할 수 있는가, 그렇게 부패할 수 있는가를 의문의 의문을 갖게 만드는 것이 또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저는 현대교회가 바울의 이신칭의에 대한 이 건전한 교리를 받아들이는 것 정말 중요한 것이고, 그 믿음에 의해서 의롭다라고, 그래서 의로움을 가지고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고 말하는 것 너무나도 중요한 건전한 교리라고 말씀드리고 싶지만, 그에 못지않게 야고보 사도의 관점에서 그렇다면 그 믿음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과연 그 믿음이 진짜라는 것을 어떻게 증명할 수 있는가? 이것을 좀 더 관심을 가져야 되는 때가 아니냐라고 생각이 듭니다. 결국 야고보는 행위에 대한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믿음에 대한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나의 행위를 통해 나의 믿음이 있음을 보이겠다. 행위가 없는 믿음이라면 그 믿음을 의심해 봐야 되는 것 아니냐? 이 말을 지금 반복해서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믿음의 본질이 뭘까요? 이 땅에 사는 동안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고 동행함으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을 소망으로 삼고 있는 것이라면 그 믿음 안에는 생명이 있습니다. 생명. 생명이 있다는 것이 뭘까요? 생명이 있는 것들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움직이는 것이 있다는 거예요. 움직임이 있다는 거예요. 내 안에 정말 믿음의 생명이 있다면, 믿음이 나의 생명이 되고 있다면 그 생명은 자체적으로 움직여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에요. 만약에 형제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평안히 가라, 덥게 가라, 배부르게 하라 말만 하고 쓸 것을 주지 않는다면 무슨 유익이 있겠느냐? 사고보, 사도 야고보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말만 한다고 무슨 변화가 있겠습니까? 마치 가짜 약을 먹으면서도 때를 맞춰서 잘 먹기만 하면 언젠가 내 병이 낫지 않겠냐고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병 낫기를 기다리는 플라시보 효과와 우리의 믿음이 무엇이 다르겠습니까? 그런 믿음이, 그런 가짜 약에 속은 믿음이 우리의 구원을 진정 보장해 줄 수 있겠습니까? 말씀을 정리합니다. 그래서 야고보서는 마지막으로 행함 없는 믿음이 우리에게 주는 유익이 없다라고 결론을 짓고 있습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그 믿음의 고백이 진정한 것이라면 결론은 행함으로 이어져야 한다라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겐 생명이 있는 믿음이 있으십니까? 종교적인 행위를 해야 되니까 그런 책임감 때문에 하는 믿음 생활이 아니라 생명이 있기 때문에 그 생명이 있다는 증거물로 움직일 수밖에 없는, 움직여질 수밖에 없는 믿음의 동력이 우리에게 과연 있느냐 이 말입니다. 아무리 신앙생활을 오래 해오신 분이라 할지라도, 아무리 교회에서 많은 헌신과 봉사를 해오신 분이라 할지라도, 아무리 직분을 받아 중직자가 된 지 오래된 분이라 할지라도 오늘 이 질문을 우리 가슴에 품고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믿음의 증거가 있느냐? 바라기는 이 질문에 다른 어떤 입술의 고백이 아니라 행함으로 열매 맺고 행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의 믿음 생활이 단지 신앙의 고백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바꾸고 우리의 생명을 바꾸고 우리의 생각을 바꾸고 그래서 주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시다는 것을 스스로도 또 타인들도 확증할 수 있는 귀한 시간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종교적인 관습에 우리가 물들어서 습관적으로 하는 종교 생활 되지 않게 하시고, 또 아버지 자유롭다고 해서 내 멋대로 하는 방종하고 방탕한 또 신앙생활도 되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님을 근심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릴 수 있는 그런 참된 신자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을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